자, 이걸 이렇게 받았지, 뺐지, 뺏었지, 그럼 줬지, 뛰지, 받지, 받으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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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뛰지? 받지 받았어? 내가
아이 진짜.
아, 잠깐만. 야, 이번 내가 안 했어. 이번에 내가 <laughs> 알았어, 나갈게. 아, 나갈게. 아, 나갈게. 알았어, 미안해.
잠깐 앉으세요. 예.
저도 안 해보세요.
네네, 이거.
보셨죠? 보셨다. 보셨을 거야. <laughs> 이번에는 우리 승진이 차례예요. 승진이는 좀 놀려달라는 상이야. 얼굴이. 약간 너같이 생겼잖아. <laughs> 근데 난 승진이 좀 무서워. 승진이 에이 뭐가 무서워. 걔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또 친하니까 뭐 요 정도 장난은 이해해주지 않을까.
아, 아, 그래요?
어.
아, 그럼 너 혼자 하세요.
나 혼자 하라고? 안 들어올 거야?
어, 나는 카메라로 뒤에서 찍을게.
오케이. 난 안 무서워. 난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오케이. 그럼 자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다. 나는 자신 있다.
야, 피터가 맛있다.
비타 500이요, 선배님?
어.
많이 드십시오, 선배님. 많아요. 왜 오셨습니까, 오늘?
나? 이거 다 끝나가지고.
끝나셨어요?
어. 너는 피파를 한 몇 년 했지? 근데 실력이 지금 여전하네?
아니요, 선배님, 저.
아니, 네 손 컨트를 보면 지금 여전해.
선배님 할 줄 아세요, 이거?
나는 피파, 야, 피파 협회장이었잖아, 원래. 페레, 누구야?
페레로 로쉐요?
야, 이게 티키타카가 돼야지. 2대1, 2대1, 2대1 패스.
선배님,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나 원래 피파를 좋아해. 나 피파 98부터 했잖아.
킹 오브 98 아니에요?
그래서 너 이제 나한테 교로 맞지, 이제.
<laughs>
이렇게 맞는 거잖아. 야, 아니야, 티키타카로 2대1 패스로 나와봐.
아니, 골 넣었는데, 선배님.
아니야, 잘 나와봐. 형이 한번 보여줄게, 진짜로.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 선배님. 그거 하고 그냥 놔두세요, 선배님. 하는 거 모르시죠?
2대1, 2대1. 카야이 하베르츠,
뭐해? 어, 뭐야?
주앙 펠릭스.
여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가만 있어, 재지기 싫으면.
잘해 너? 못하잖아.
야, 이씨, 장난치냐. 알보 데이비스인데 지금.
아우.
우파메카노!
이야, 잘하네. 야, 잘한다. 승진아, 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꼴린 거야?
어?
잘하네.
퇴장당했는데 뭐 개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진짜로? 그럼 어떻게 하면 퇴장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가리 좀 파이터 해줄래?
아, 야, 너 진짜 잘한다. 이거, 요거 누르면은 저 직진이야?
직진은 지금 올림픽대로 가서 하고, 여기서 직진이 아니라 새끼야. 어? 야, 여기서는 주고받고 주고받고 티키타카 타락타락 가야지.
어떻게 하면 돼? 아, 그래? 아, 그럼 이게 티키타카 티키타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베르츠가 지금 너 때문에 울고 있잖아.
그 달래주면 되잖아.
아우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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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셈 아우아르.
어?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오케이. 전술 바꾼다.
이거 이렇게. 야, 잘한다. 승진아, 너 진짜 게임 잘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놀러 오라며. 나가.
아, 뭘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알겠어.
아, 내가 이거 이겨놔야 돼. 승호 이거 승호 해줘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한 다음에 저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딱딱 가면은 이제 팍 해가지고 팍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 원더보이 하냐 너 지금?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건데?
기다려봐. 오빠 설명해줄게.
그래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봐.
어?
자, 이걸 이렇게 받았지, 뺐지, 뺏었지. 그럼 줬지, 띄지, 받지, 받으면 이렇게.
어? 뛰지? 받지 받았어? 떼고!
얘 경고네 얘도.
경고다.
아,
경고 레드 카드. 경고 레드 카드.
이 경고가 레드 카드?
레드 카드, 레드 카드, 레드 카드, 레드, 레드, 레드.
재밌다 수빈이 레드 카드.
짠!
좀 가주면 안 돼? 좀 가주면 안 돼?
가?
좀 가줘. 수빈아,
어?
누구 돈인지 모르겠어. 200원 줄 테니까 자, 길 앞에 가서 뽑기.
어, 그래? 아, 돈 주면 가지. 알겠어. 알겠어. 아, 저 되게 치사하게 구네. 그럼 나랑도 놀아주지.
이 선수 능력치가 왜 이러지 얘? 안정환이 있어버리네? 왜 안정환이 있어버리지?
오빠,
뭐?
이거 뭐예요? 우와, 이거 뭐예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도 알려주세요.
이수빈! 이수빈!
저도 알려주세요.
미안, 마우스를 함부로 건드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왜 그러신 거지? 수빈 동생이세요?
아니요?
언니? 수빈이보다 언니인가?
우와, 저도 해볼래요.
뭘 해봐요?
이거요.
또 5만 원 주셔야 되는데 저한테.
이거 뭐지?
어? 어? 왜 그러시는 거지? 어? 뭐지? 뭐 하시는 거지?
예!
에 하다가 에 울 것 같은데 저한테 에 울 것 같은데 왜 그러시지? 이수빈! 수빈이 좀 모셔오면 안 될까요?
와, 재밌겠다.
뭐가 재밌다는 거죠?
저도 해볼래요.
뭘 해볼까요 우리?
뭐든 해봐요.
네?
뭐든 해봐요.
뭐든 해봐요?
네.
수빈이가 뭐 시킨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안 시켰는데?
안 시켰어요?
네.
그럼 짜장면 한번 시켜주세요. 네?
여기 짜장 많아요.
뭐 개그맨 지망생이세요? 수빈아!
와, 나도 해봐야지.
저 진짜 한 번만 더 건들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건드려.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셀카 찍어요.
아니요. 진짜 셀카는 승우 어플을 많이 쓰시네요. 근데 이거 먹혔는데 콜?
아, 진짜요?
네.
핸드크림 바를래요?
네?
핸드크림.
아, 좀 나가세요 진짜. 나 뭔지 알겠으니까 나가라고요.
핸드크림. 목에도 이렇게 바르고.
핸드크림을 목에 바르면.
여자들은 다 그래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야, 뭐하냐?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
아니, 나 처음 물어 마지막에 물어본 거야.
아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좀 그렇지 않아? 아니, 엉덩이를 안 뜨네. 자기 캐릭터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안 뜨더라고.
뭐야?
아니, 왜 엉덩이를 안 뜨는 거야?
갑자기 지금?
아, 축구 배우고 싶다며.
아니!
누구세요 근데?
안녕하세요, 해린튜브의 혜린입니다.
유튜버예요?
네.
대가리 봐라.
내가 원래
후배, 후배, 후배. 잠깐만.
좋았네.
아니, 수빈이랑 할 때랑 확실히 다르네.
아니, 여기 친하니까 내가 장난친 거지. 야, 그 처음 봐도 내가 여기서 헤드락 걸면 재밌겠는데? 몇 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거 알아?
몇 살일 것 같아요?
나가라.
역시 세다.
그다까지 질문할 거면 나가.
역시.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